오코 삼성 보는 법 어때? 오코 삼성 보는 법에서 올리면 되잖아. 오코 삼성 보는 법. 고연포 올라프? 아, 쓰레쉬 이성 에반데? 잠깐만요. 쓰레쉬 이성을 찍었을 때 나올 수 있는 유튜브 각이 있다? 없으면 안 찍는다. 이거 연승으로 간다. 얘를 보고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잠근 다음에 할게요. 그래서 이거 연승한 다음에 여기 회생이네 여기. 가면서 유튜브 각을 찾아보자. 뭐 유튜브 각은 아이템 3개를 같은 걸 넣던가 슈퍼 하이퍼 연승을 하던가 그 다음에 5코 삼성을 뽑던가 안되면 4코 삼성으로 틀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연승각이 나오기 때문에. 아 뭐야, 오 누를 뻔했다. 와, 눌렀는데 안 눌러졌네. 근데 거학은 만들 수가 없잖아 초반에. 그죠? 그럼 구원 만들고요. 군단도 괜찮고. 딜을 너무 많이 하는데? 뭐야, 연승 못하는데요? 뭐야? 쓰레쉬를 안 쓰는 이유. 전혀 연승에 도움이 안 된다. 연승 가능합니다. 아까 그 사람이 셌던 거지? 그 오티러브. 뒤집게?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가 없다고 하니까 주워줍니다. 이게 그 Tome of Trait, Tome of Trait 특성의 책이라는 건데 이거 팔면은 상점에 특성이 나오는데 요거 상점 지나가면 팔게요. 혹시나 이거 reroll 될 수 있으니까. 봐봐요. 봐봐요. 봅니다. 봅니다. 봅니까? 정찰대 그 대포 포병대 sentinel 군단인데 이거 군단 만들어서 야스오 덱 갈까요, 여러분들? 아, 결정 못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야스오 8군단 뭐 그런 거 해볼게요. 군단 바루스. 요거 근데 이게 사기주사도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안 나와요. 그래서 사기템이야. 나 칼리스타 있는지 몰랐어. 아, 패배. 칼리스타 지금 하나 나왔네요. 칼리스타 넣어주고요. 4군단 맞춰줍니다. 군단으로 볼 수 있는 게 4군단 케일? 트리스타나 이거 그랩한 거 좋았다. 매우 좋았죠. 트리스타나는 저렇게 CC 맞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안 맞으면 어그로 풀리기 때문에. 4군단 바루사 미쳤습니다. 4군단 바루사. 아트 든든하고요. 아, 근데 아까 한번 진 거 너무 크다. 뼈 아프다. 너도 킹 받아라, 자식아. 루난으로 많이 때리고 있긴 한데 군단이라 피업도 하고. 이게 그 가렌한테 굉장히 좋던데. 자이라 삼성? 말이 돼요 이게? 아니 게다가 이거 찬란한 복원도 뽑았네. 대천사 고연포 루난 야스 어때? 이거 하고 망하면 항복하자. 안 풀리면? 일단은 이거는 일단은 저기 누구야? 저 아트록스한테 줄까?
이러면 아트 피음량이 장난 아니게 되긴 해요. 뭐 주문력이 왜 안 올라갔지? 아! 얘 한테 안 통하는구나. 아닌데? 아, 통하네, 통하네, 통하네. 통하는구나. 이거 7렙에 reroll 해가지고 이거 리지어네어거든요?
Care to dance?
군단이거든요? 곡궁만 나오면 돼요. 곡궁. 어려운 거 아니야? 루난 이런 거 별로보다는 야스오 잘 나오고요. 좋았고요. 고연포 나오면 연승 가능한가? 아니면 이거 이렇게 유지하면서 일단은 야스오를 모을까? 지금 너무 센데나? 군단 바루스 엄청 센데요? 군바? 만약에 고연포가 안 나오면 그냥 뭐 군단 거결로 가야지 뭐. 대천사 아트록스 안 죽고요. 지금 주문력 266이죠? 이깁니다. 고연포를 못 먹을 걸 대비해서 템을 만들게요. 가엔 루난 대천사 가야겠다. 가엔 루난 대천사. 가루대. 어쩔 수 없어요. 장점은 가엔 아트를 해서 돈을 이빠이 모을 수 있고요. 센티널. 여기는 조금 사기친 분이에요. 자삼이 4-3에 뜬 사람이야. 궁! 아, 괜찮아. 야스오 5마리거든. 괜찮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괜찮은 상황. 이거 리신을
Embrace the night.
꽤 지네요. 까비. 4.5는 5보다 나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적응하는데 좀 시간 덜 걸릴 것 같아요. Static 에반데? 군단 하나 빼봐 일단.
Deny me no longer.
야, 이거 너무 어렵다. 근데 이거 처음 하는데 하려니까 너무 어려운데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세요. 너무 어렵네요. 아, 잠깐만. 아, 가인 여기다 낄 맞아. 아, 다음 때 기다릴 걸 그랬나? 이제 고연포가 나오겠어 설마? 다이애나 나이스고. 할만한데 할만한데? 지금 데미지 세요? 대천사라. 고정딜 봐. 뭐야? 고정딜 잠깐만. 어? 이건가? 템 안 나왔다 어차피.
Our time is now.
8레벨 센티널까지 넣는다.
근데 트로딜 이거 근데 하여튼 CC 걸리면 안 되긴 해. 아, 뭐야, 누누야 뭐야? 이거 어도자 터진 거 맞아? 제발. 라칸 heal, 라칸 heal, 라칸 heal, 라힐 heal nice. 라칸 라칸 좋은데요 이거? 먹혔고. 어? 이거 느낌 왔는데 유튜브가 냄새가 나는데요. 근데 이거 30원까지 돌리자 지금. 너무 그거야.
Solid giggle.
너무 라운드 중간이라서 이거 5라운드라 하나
And so darkness.
참다 참다 이거 참는다? 이걸 참아? 올라프 나왔는데
There's no use running.
이거 라칸 heal 사실 기대 안 했는데 다이나 nice고요. 이거 잡았죠? 이렇게 버티면 삼성 나오면서 그림자 대천사 야스오 가져갔는데? 얼심 이거 하나만 챙겨놓자. 야스오 찾았다.
Chaos will reach.
업에서 올라프 넣어서 딱 센티널이랑 그 척후병을 맞춘다, 아니면 이자를 쨘다? 아, 삼성다이라. 심장, 근데 심장 피하긴 했고 볼리베어 stun 쓰기 전에 잡고. 아, 근데 stun 걸었다. 일단 저거 잡았어요. 하딩. 아, 다이나 공 못 썼고 이러면 크죠? 라칸이 죽었고. 아이, 가인 있거든요? 몰라요? 아, 이거 방금 이거 피했다. 와. 어? 아니면은 찬란한 구? 여기서 사기 주사위? 이거 또 나왔는데 Tome of Trait? 두 개가 나온다고?
Feels good to stretch my wings.
Tome of Trait? 아, 센티널 암살자 센티널? 센티널 하면은 허허 암살리신 가자. 이러면은 7레벨 풀리를 돌릴까? 센티널 큰 의미 없는 거, 3센티널 큰 의미 없을 것 같고. 벤시 세주 썼고 야스오 지금 CC 안 맞는 상황. 벤시로 한번 막았네. 대천사라서 190이야 지금. 고정딜 372. 뭐야 고정딜 뭐야 이거? 근데 방금 왜 안 들어갔더니 뭐야? 아, 이거 루난. 오? 방금 뭐야? 고정딜 몇이었어 방금이요? 뭐야? 고정딜 뭐야 방금? <laughs> 잠깐만요. 고정딜 만 넣었습니다만 고정딜만 만이다? 이거 진짜. 아니, 일단 업 찍고 천천히 봐. 어차피 나올 거면 나오고 안 나올 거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 얘한테 넣자. 얘가 살아있어 주니까. 근데 야스오 이상한 데 갔는데 근데. 아, 피들스틱 피해가려고? 아, 근데 너무 돌아갔는데? 여기 너무 적진 아니요? 제발 오래 살아야 돼, 오래 살아야 돼. 주문력 206. 야스오 미쳤고 일단 평타. 이거 고정들 미쳐 버그인가 본데. 약간 버그인데? 졌는데? 오, 템바. 하이씨.
제발. 아, 이러면 자이라 스킬 맞냐 이거? 안 맞았긴 했는데. 아, 그냥 다 못 잡았네 저거. 아, 이거 딜 로스 너무 심한데 고연포 없어서. 다이애나 스킬 써라 제발. 다이애나야 페이라. 갈리오 갈리오 도발 도발. 오? 리신 딜이었죠 방금. 리신 암살 리신 딜 암리. 야, 이 고정딜이 미쳤어요. 근데 이거 아까 그 700 고정딜 들어가 봤어요. 버그 있는 것 같은데? 버그성 약간 버그 느낌이 있어요 진짜. 리신 한번 다 돌립니다 여기서.
No one escapes my bow.
줄만하다. 솔직히 줄만하다. 줄만하다. 아, 이렐리아 좋네.
Our time is now.
비에고 드레이븐한테 도망온 건 맞고요. 이거 얘한테 궁 한 번만 맞길 목표. 다이나 이상하게 했다. 큰일 났다. 제발 한 번만 맞기. 세주 궁 제발. 아, 리신. 아, 리신 배치가 너무 안 좋긴 했다. 어도저 터졌고. 루난이야? 궁! 잡았죠? 맨날 계속 지던 사람 잡았고요. 오티러브 보냈습니다. 오티러브. 찬란한 대천사템 이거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못 막아요. 여긴 뭐야? 초신정손이네. 아, 그잔? 저건데 그 도장인데.
꿀잼 꿀잼 경기 펼쳐지고 있어요. 무승부 당해라 이거. 상대 라칸이네 근데 게다가. 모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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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죠.
데이지 CC 없고 지금 무승부. 아, 1대1대1 상황. 심장 같은 거 먹어서 1등 노려봅니다. 뒤집게. 나 템 남는 거 없고요. 덕발, 케일, 기병대, 도장을 먹어보겠습니다. 구원도 괜찮은데 도장 드레이븐이나 이런 거 주자. 템 바꿀 거 없지. 도장으로 안 바꿀 거지. 좋았어. 리삼 야삼. 자, 유튜브 각이니까 이거 찍어주고. 여기 좋아. 일로 온 거 좋았다. 자이라 쪽으로 도망가네. 도발 좋았고요. 초진 스태틱이라. CC 맞은 건 좀 안 좋고요. 어도지 안 터졌고요. 터졌고요. 다이애나 나이스고. 이거 뭐야? 리븐 3도 잡아. 어? 강지는데요? 여기한테는? 어? 1대1 상황. 1대1 저 사람이랑 1대1 상황인데 하필 저 사람이네. 자, AD 딜이 맞나? 카르마 딜도 많고. 잠깐만요. 배치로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길 수 있어요. 자, 생각해, 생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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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르마가 삼성이에요? 아, 그래서 졌구나. 아. 그럼 지자? 아, 왜 안 옮겨졌어, 이거? 일로 갔는데? 아, 이거 PB라서 졌으면 여러분 PB라 진다. 이거 모르죠, 모르죠, 모릅니다. 근데 몰라요. 야스오가 내려왔죠. 이거 오히려 좋았죠? 야스오 가인이라 이거 다 암살자 잡으면 좋아요. 오히려 잡고 암살 리븐에 털리는 것 같지만 암살 리신이
Nope.
어도자 대 빛도자. 빛도자가 이기네요. 빛도자 하세요. 제제. 이러면은 7레벨 풀리를 돌릴까? 센티널 큰 의미 없는 거, 3센티널 큰 의미 없을 것 같고. 벤시 세주 섰고. 야스오 지금 CC 안 맞는 상황. 벤시로 한번 막았네. 대천사라서 190이야 지금. 고정들 372. 뭐야 고정들 뭐야 이거? 근데 방금 왜 안 들어갔더니 뭐야? 아 이거 루난. 오? 방금 뭐야? 고정들 몇이었어 방금이요? 뭐야? 고정들 뭐야 방금? 잠깐만요. 고정들 만 넣었습니다만 고정들만 만이다?